자, 이 제우스670 칸 기반 캠핑카입니다. 요것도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 데칼이 너무 이뻐요. 하얀색이 아니야. 하얀색이 아니고 제우스답게 고급집니다. 그래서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신발장이 이쪽에 이렇게 넓게 있어 갖고 신발을 많이 놓아서 사용할 수가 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전자레인지가 있습니다. 전자레인지가 있으면 편한 게 밖에서 캠핑할 때 바로 여기서 꺼내서 전자레인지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벙커가 높다. 높으니까 똑똑하다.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아이도 쉽게 올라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와, 벙커 엄청 넓어요. 와, 그리고 원단 이거 너무 좋다. 이거 푹신푹신하고. 와. 그리고 화장실. <gasps> 화장실도 넓네. 템퍼도로 되어 있고요. 고정식 변기에 이렇게 샤워기가 이렇게 있고, 여기는 완전 옆에서 그냥 서서 샤워를 해도 되겠네요. 여기는 이 정도 공간이면은 서서 샤워를 해도 돼. 이렇게 봐서 샤워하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 오. 이런데 이제 뭐 샴푸 뭐 이런 거, 바디 클린저 이런 거 놔두면 될 것 같고. 아, 괜찮다. 아, 그리고 냉장고 되게 커요. 이 냉장고가 몇 리터야 이게? 엄청 크네. 이야, 그리고 이렇게 주방도 널찍합니다. 근데 이 볼이 깊지는 않다. 볼은 이렇게 깊지는 않은데 괜찮고, 옆에 사이드 선반이 있고, 와서 단독 거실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이야, 좋다. 이것도 변환을 하지 않아도 돼요. 변환을 해서 뭐 이렇게 넓게 침대를 써도 되겠지만 변환할 필요가 없는 게 보통 3, 4인이란 말이에요. 3인 기준으로 봤을 때는 둘이서 여기 자고 혼자서 여기서 주무시면 돼. 얘는 아마 이게 내려갈 거고, 여기 이렇게 해서 아마 내려갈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내려갈 거고, 그래갖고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누워서 TV를 보다가 옆에 맥주 한 잔을 이렇게 놔두고 먹다가 잠드는 거죠, 그냥. 그리고 다음날 <laughs> 일어나가지고 쉬마려우면은 여기 와서 화장실 가서 볼일 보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와. 에어컨은 여기는 LG 걸 사용하시고 계시네. LG 벽걸이 에어컨입니다. 그래서 제우스가 제우스 했다. 아, 역시 제우스 이름값을 합니다. 여기 지금 칸 기반 타입이 요 타입이 있고, 그 다음에 저 뒤에 이제 U자 타입이 있거든요. U자 타입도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 외부 수납함이 여기도 <laughs> 지금 엄청 넓어요. 외부 수납함이. <laughs> 그리고 이렇게 캠핑카 업체 최초 유일 자동 동파 방지 시스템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아, 오늘 여기 구경하시는 분들이 많아갖고 빠르게 볼게요. 여기 전자레인지 있고요. 여기 이제 주방이고 화장실도 아까 그 타입이랑 똑같아요. <gasps> 화장실도 너무 넓다. 보통 화장실이 한 요만하거든요. 요만한데 이만큼이 더 있으니까 사람 한 명이 서가지고 이렇게 쉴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U자 타입 개방감 끝내줍니다. 그리고 벙커가 확실히 이 칸이다 보니까 엄청 넓네. 진짜 진짜 넓어요. 보통 560이 여기 저쪽 창 있는 데에서 조금 요 정도 끝난다고 하면은 한 5, 60cm가 더 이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가구 요 색깔 너무 이쁘다. 약간 노란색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 겨자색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이쁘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테이블 변환할 필요가 없이 3인 기준에서는 여기서 한 명이 주무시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전벨트가 두 개가 있으니까 앞에 두 분이 타고 4인까지 탑승할 수가 있고요. 이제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요런 풍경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엄청 넓어요. 물론 테이블을 변환해 가지고 침상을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긴 또 이게 있네. 이렇게 이게 있네. 이거 괜찮은데? 응?
냉장고도 큼직하고. 근데 이거 냉장고 사이즈를 줄이고 여기 선반 놔둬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여기다가 냉장고가 진짜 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제 U자 타입 캠핑, U자 타입 모델이었습니다.